야, 뭐야?
아니, 형 깜빡했어요.
잠바 어딨어?
안 갖고 왔어요.
아, 지랄하지 마.
아니, 진짜로 깜빡했어요.
아, 지랄하지 마.
아니, 진짜 갖고 오려다가, 아니, 아까 운동 갔다가 오느라고 깜빡했어요. 진짜 미안해요. 아니, 다음에 줄게요.
아니, 갖고 온다며.
아니, 다음에 줄게요.
아니, 이거를.
아니, 다음에 주면 되잖아요.
아씨, 갖고 왔어야지, 씨.
아니, 그러니까. 아니, 다음번에 갖고 올게.
짜증나네.
알겠어. 아니, 형 밥 먹었어요? 아니면 밥을 먼저 먹을까요?
네가 사.
아니, 내가 살게요. 아, 잠바.
아, 그거
아, 그거 주면 되는 거를 뭘, 아.
야, 버선발로 나왔다. 버선발로 나왔어, 씨.
에이, 알았어요. 아니, 근데 지금까지 밥도 안 먹고 뭐 했어요?
야, 뭐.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혹시 유튜버 하시는,
아, 야, 야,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아, 예.
<laughs>
반갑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아, 제가 할 말이 있는데,
예. 네.
차를 저렇게 대시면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안 되는데.
예, 예, 뺄게요, 뺄게요.
어?
자, 이 동네.
아니, 차 왜, 아니, 저렇게 돼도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는?
아,
여기는 상관없을 텐데?
그래도 사람들이 불편해하고 하니까,
네. 아, 아니, 동네 분이신 건가요?
예, 여기 바로 뒤에,
아, 예. 아, 죄송합니다. 근데 저희 돼도 되는 데긴 한데, 아, 좀 불편하시면
아,
아니, 형.
제가. 어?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형. 아니, 여기 뭐 이사 오신 분이에요?
몰라. 깜짝 놀랐네.
아니, 나는 못 봤던 분이에요.
나 처음 뵀는데?
그러니까요. 형,
나 처음 봐.
아니, 이상한 사람이네. 아니, 말이 돼요? 아니, 저기가 왜 차 대면 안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차 대도 되는 데인데?
아니, 대도 되는 거를 뭘. 근데 형도 쫄아서 왜 그거를 말을 그렇게 해요. 형도 얘기를 해야지.
이상하네. 봉투에 그거 봤어? 아니, 어디 사시는 거야?
아니, 형 계속 쫓아온다니까, 지금.
아니, 어디 사시는 건데? 계속. 아이고.
놀랬다. 뭔 놈이야?
왜?
아니 밖에 이상한 사람 있어.
이상한 사람 뭐?
먹어. 아니 팬이라고 하는데 갑자기 차를 빼라는 거야, 이 동네 사람인데.
아니 근데 차 저기 대도 되는 거잖아.
돼도 되는 데인데.
형이 뭘 했어?
아니 난 뭐라 안 했지. 팬이래. 알고 있던데?
형, 여기 올 때 빙빙 돌아서 왔어?
아니 그냥 바로 왔는데?
어? 뭐야?
뭐야? 형. 아, 그러니까 형.
아, 형, 저 아저씨잖아.
아니, 다른 데 갔다가 와야지. 따라왔네.
몰라, 아, 뭐야, 아.
예?
아니 예.
제가 아까 말했는데
아 지금 그 차키를 찾고 있어가지고 금방 뺄게요. 죄송해요.
제가 3번 이야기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저기 그 차키를
아니 근데 저기 뭐야 선생님, 근데 죄송한데 저기 차 원래 대도 되는 데인데 왜 그러세요? 아니 그리고 왜 이 여기 형 아니 아
아니 차 뺄게요.
아니 형 그냥 빨리 들어와요.
죄송합니다. 네, 그 차키 금방 찾고 제가 해서 할게요. 이따 다시 가서 보시면은 차 이쁘게 되어 있을 거예요.
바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네. 아, 바로 차키만 찾으면 바로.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이 새끼.
아니 근데 말이 안 되잖아.
들려.
아니 대도 되는 건데 원래.
아니, 형.
어우, 이 씨발.
형 싸움 잘한다며. 아니, 뭐라 해.
아, 그게 아니라 싸움 잘하고.
왜 그걸 바짝 쫄아가지고.
근데 형, 근데 이건 아니야. 왜냐면 우리
싸움 잘하고.
형, 그리고 형이 여기를 주소를 가르쳐줘.
사무실까지 와서 하는 건 아니야.
와, 좆됐다. 나 몰라. 와, 존나 무서워.
나 몰라.
야, 잠깐만. 와, 씨발 뭐야.
형 차 족같이 대놨어요?
아니,
아니야. 아니 원래대로 대놨어. 어디가. 아, 빨리 형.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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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형, 빨리 앞에 기다리잖아.
빨리 그냥 빼.
빨리 움직이라고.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 그러면 형 간 거 같으니까.
아니, 차를 빼면 돼. 커피 누가 마셨냐, 이거?
아니 형. 아니 간 거 같으니까.
커피를 좀 드려요, 아니면.
연이야 빨리 나가야 돼 지금.
아, 잠깐만. 근데 좀 쫄려, 나 지금.
근데 이거 들려. 조용히 말해야 돼.
아 맞아 맞아.
한 명만 같이 가주면 안 되냐?
그건 안 되죠.
한 명만, 한 명만. 양교야. 양교야.
나 딸이 있고 처자식이 있어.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나 저런 사람 처음 봤어.
아, 난 몰라. 난 진짜, 난 이런 거 원래 무서워하는 사람.
둘기야.
아니야, 아니.
둘기야. 넌 필요 없어. 상관 안 들어가. 태길아. 아, 무서워서 진짜로 이상해.
알았어, 알았어. 아, 이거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진짜로.
저 사람 진짜.
일단 형으로 인해서 이렇게 된 거니까. 야 저기 자꾸 앞에서.
뭐야, 뭐야.
어디? 와, 씨발 뭐야?
형 조용히 해 형.
야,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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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니,
형 일단은 형 일단 가. 가서 형 이제 우리 뒤에 지켜보고 있어.
아니 야, 뭐 뒤지고 있어 지금.
혹시 아니 그러면 형 기다려봐. 형이 일단 가고 우리가 뒤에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렇지.
아니, 차를 걷다 댔어, 그러니까.
선생님.
아니, 뭐,
이거 저희 거거든요. 이거 저희 거여가지고 지금 차 빼러 갔거든요.
사장님이죠?
앞에
태길아, 일로 와. 태길아, 빨리, 빨리.
아, 이름을 얘기.
이름을 얘기하면 아, 저 개새끼가 진짜.
빨리. 아니, 제가 할게요, 제가.
아니, 능력돼지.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차키 갖고 나와가지고 제가 할게요. 아니, 주세요.
제
아니, 주세요. 그냥, 예, 제가.
도와드리는 거잖아요. 제가.
그쵸.
아니,
예. 아니, 도와드리는 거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 지금 형. 아니, 형, 차를 빼죠.
그래서 차를 뺄게요.
아, 나.
예, 아, 왜 그러세요?
아니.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 예. 아, 예.
아, 난 몰라.
저희가 할게요. 저희가 할게요.
아, 난 진짜 몰라. 야, 나 이거 진짜 몰라.
잠수야.
아니, 하자.
차 빼러 가자, 가자.
아, 형, 그냥 신고하자, 형.
아니, 차 빼러 가자, 가자.
와, 진짜. 와, 나 손 떨려, 지금. 와, 진짜 나 깜짝 놀랐네, 진짜로.
야, 설마 뭐 밤에 나 혼자 있을 때 찾아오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
아, 그것까지 모르죠, 나도.
나 너네 집 가서 자면 안 되고?
안 되죠. 아, 왜 그래. 아, 근데 나 진짜 저런 사람 처음 봤네.
아, 나 처음 봐.
잠깐만.
야, 씨, 이거 어떡하냐.
아니, 진짜 뭐, 어떻게 되는 거요?
이거 어떡해. 아니, 저 사람 뭐야. 아, 나만 콕 집어서 자꾸 얘기해.
아, 깜짝
너, 아니, 나를 알아봤으면 너도 알아본 건데.
아니, 근데 눈가리가.
나보다 네가 더 유명한데 어떻게.
아니, 그게 뭔 소리야. 아니,
아, 그게 아니라 계속 자꾸 여기 됐는데, 아, 씨.
왜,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는 얘기 안 하고. 오히려 그래갖고 나도 세게 나갔는데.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그러니까 니 씨, 왜 주접을 떨어.
아, 그러니까 나도, 아니, 무서운데 나도 그런 거지.
가만히 있어, 그냥. 아니, 너 여기 없잖아. 난 여기 맨날 있는데.
아니, 이거 왜 소리를 질러요.
적당히 해, 적당히, 씨.
아.
아이씨.
뭐야, 저거! 와, 씨, 진짜.
아씨. 네. 뺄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와, 나 진짜, 와, 나 이거, 나 진짜 이거 신고해야 될 것 같은데, 와.
갈게요.
야야야야.
왜?
어디가?
왜?
어디가?
집에 가야지.
아, 자고 간다며.
여기를 왜 자고 가? 나는 유주랑 같이 있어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자고 가.
갑자기 왜 그래?
자고 가.
갈게요.
아, 넌 진짜 자고 가.
고생했습니다. 아니, 뭘 진짜 자고 가요.
아니, 넌, 씨발.
아니 형,
아까 자고 간다며.
아니, 뭘.
형, 내일 이 형 운동 가야 돼.
아, 뭘 자고 가요.
아, 운동.
아, 자고 간다며.
아, 신경 쓰지 말라니까.
아니, 현재형, 현재형.
그거 갔잖아요. 차 됐잖아요, 따로.
아니, 아니, 현재형.
봐봐, 너도 지금 주위를 둘러보잖아. 나 뭐.
아니, 나도 모르게
혼자 대한민국이야.
아니, 혼자, 아니, 오늘만 내가 매일 자달라는 게 아니잖아.
뭘 그렇게 말이 걱정해.
오늘만.
아, 정신 차려. 130kg 몸무게 값어치 해.
주짓수 왜 배웠어요? 이럴 거면.
그러니까.
야, 씨발, 망치 들고 있는 거 못 봤냐.
이게.
아, 진짜, 제발. 아, 가, 씨발. 전화 한번 받아. 누구세요? 누구세요?